이번 강의는 배열을 이용하여 스택을 구현해보고 어떤 특징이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배열을 이용하는 스택의 구현은 크게 어렵지 않은데요. 예시로 배열의 크기가 6인 배열이 존재한다고 가정해보고 이 배열을 90도로 회전해서 생각해 봅시다. 각 배열은 인덱스를 가지고 있고 해당 배열에 이렇게 데이터가 존재한다면 bottom은 가장 아래를 지칭하고 top은 데이터가 존재하는 가장 위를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배열을 이용한 스택은 메뉴의 데이터 위치에 따라 top이라고 부르는 움직이는 포인터가 존재하며 데이터가 push될 때는 top이 위로, 데이터가 pop될 때는 top이 아래로 이동합니다. 예시로 이러한 스택이 있다고 가정해 봅시다. top은 마이너스 1부터 시작하며 배열의 데이터가 없을 경우는 마이너스 1로 가정합니다. 데이터가 push되면 top은 위로 이동하며 배열의 인덱스 0을 지칭하기 위해 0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또 다른 데이터가 push되면 top은 위로 이동하며 1의 값을 가집니다. 또 데이터를 push해 봅시다. 그러면 top은 위로 이동하고 2의 값을 가집니다. 반대로 데이터가 pop되면 top은 아래로 이동하며 1의 값을 가집니다. 데이터를 다시 pop하면 top은 아래로 이동하고 0의 값을 가지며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pop하면 top은 아래로 이동하며 마이너스 1의 값을 가집니다. 이렇게 top은 위아래로 이동하며 데이터가 어디에 push되어야 하는지, 데이터가 pop될 때 어느 위치에 데이터를 꺼내야 하는지 가리킵니다. 다만 top의 이동 시에 주의할 점이 있는데요. 데이터를 꺼낼 때와 데이터를 넣을 때 두 가지 경우에 대해서 주의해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데이터를 꺼낼 때 top이 마이너스 1인 경우는 데이터가 없다는 뜻이므로 top을 이동시키면 안 되고 예외를 발생시켜야 하며, 두 번째로는 데이터를 넣을 때 top이 배열의 마지막 인덱스와 동일하다는 것은 더 이상 스택에 넣을 공간이 없다는 뜻이므로 top을 이동시키면 안 되며 예외를 발생시켜야 합니다. 이 두 가지만 주의하면 됩니다. 이제 스택을 실제로 구현해 봅시다. 먼저 스택 객체의 속성으로 top과 데이터 배열로 정했습니다. 메뉴의 데이터를 지칭하는 top은 마이너스 1로 초기화하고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object 배열로 선언합시다. 그리고 배열로 구현되는 스택이므로 스택의 사이즈를 정하기 위해서 생성자를 통해 초기화할 배열의 크기를 전달받습니다. 그리고 행위로는 데이터가 존재하는지 확인하는 것과 스택의 데이터가 꽉 찼는지 확인하는 것, 그리고 데이터를 넣고 꺼내는 행위, 마지막으로 데이터를 꺼내지 않고 메뉴의 데이터가 무엇인지 확인하는 것으로 행위를 정했습니다. 먼저 데이터가 존재하는지 확인하는 isEmpty method입니다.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으면 true, 데이터가 존재하면 false를 반환하는 method인데요. 이미 앞서 설명했듯이 top이 마이너스 1이면 데이터가 존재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top이 마이너스 1이면 true를 반환합니다. 그 다음은 데이터가 꽉 찼는지 확인하는 isFull method입니다. 스택에 데이터가 꽉 찼으면 true, 그 외에는 false를 반환하는 method입니다. 이 부분도 이미 앞서 설명했듯이 배열의 마지막 인덱스와 top이 동일하면 스택의 데이터가 꽉 찬 것으로 봅니다. 해당 method도 간단하므로 넘어갑시다. 다음은 데이터를 넣는 push method입니다.
데이터를 전달받아 꽉 찼는지 확인 후 꽉 찼으면 예외를 발생시키고 그렇지 않으면 먼저 top을 증가시킨 후 배열의 인덱스로 사용하여 해당되는 위치에 데이터를 삽입하면 됩니다. 데이터를 넣을 때는 스택에 데이터가 꽉 찼는지만 주의하면 됩니다. 다음은 데이터를 꺼내는 method입니다. 데이터를 꺼낼 때 스택이 비어있으면 예외를 발생시키고 그렇지 않으면 top이 가리키는 데이터를 반환합니다. 먼저 top에 해당되는 데이터를 꺼내서 임시적으로 저장한 후 배열의 null값을 저장하여 데이터와 배열에 대한 참조 의존성을 끊어주고 마지막으로 top을 감소시키면 됩니다. 이 과정도 어렵지 않고 스택이 비어있는지만 잘 확인하면 됩니다. 다음은 메뉴의 데이터가 무엇인지 확인하는 peek method입니다. 데이터를 꺼낸다기보다는 메뉴의 데이터가 무엇인지 알기 위해 사용하는 method로 만약에 스택이 비어있으면 null값을 반환하고 그렇지 않으면 메뉴의 데이터를 반환합니다. top을 이동시키는 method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 번 호출해도 항상 같은 값을 반환합니다. 이 method의 구현도 간단하죠. 이번 강의는 배열로 만드는 스택의 특징에 대해서 살펴봤고 실제로 어떻게 구현을 하는지 확인해봤습니다. 배열로 만드는 스택은 구현 자체가 크게 어렵지는 않은데요. 다만 단점은 스택의 공간을 생성하기 위해 사용하지 않는 메모리를 미리 할당해야 하거나 또는 스택이 꽉 차면 스택을 비울 때까지 데이터를 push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꼭 기억해 주세요.